다음은 기능점수 측정 이론 중 2번 기능점수 산정 절차입니다. 첫 번째, 기능점수 산정 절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측정 유형 설정, 두 번째가 측정 범위와 어플리케이션 경계 설정, 세 번째가 실제 데이터와 transaction 기능을 식별하는 보정 전 기능 점수 산정 단계, 그리고 네 번째는 특성 정보를 반영하는 보정 계수 결정 단계, 그리고 마지막에는 보정 계수를 반영한 최종 기능 점수 산정하는 단계, 이렇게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별 설명 및 특성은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색깔 칠해져 있죠. 측정 유형에 대한 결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새로운 사업을 수행하는 신규 프로젝트냐, 두 번째, 기존에 우리가 운영하고 있던 기능에 대해서 변경 또는 재개발 또는 고도화를 하는 그런 개선 프로젝트이냐, 세 번째는 운영 목적의 베이스라인을 설정하는 어플리케이션 측정 유형이냐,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완전 새로운 신규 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기존에 우리가 유지보수하고 있는데 기능을 변경을 가하는 거죠. 보통 CSR, 뭐 SR 이런 거에 의해서 1년 중에 기능이 변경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그 개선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현재 가지고 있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베이스라인을 긋는 관점에서 현재 남아있는 어플리케이션 전체에 대한 규모를 산정하는 그 관점의 측정 유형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측정 범위 및 어플리케이션 경계 식별 부분인데요. 규모 산정 범위는 사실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가 이번에 구현하고자 하는 시스템이 인사 시스템, 회계 시스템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가정하면 인사 시스템만 산정할 것이냐, 인사와 회계를 둘 다 합쳐서 사용할 것이냐, 뭐 그에 따라 범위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당연히 인사 하나, 회계 하나, 또는 인사 하나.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 이상의 어플리케이션을 산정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하기 나름인 거죠.
그리고 여러 어플리케이션, 인사, 회계, 기타 다른 시스템 여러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산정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만 선택해서 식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플리케이션 기능 점수 산정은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플리케이션 경계 부분인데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어플리케이션 경계는 왼쪽에 있는 측정 대상 시스템과 사용자와의 경계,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손으로 키보드로 입력을 해서 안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사용자와 어플리케이션 간의 어떤 경계, 또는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는 게 아니라 타 시스템에서 어떤 송수신 인터페이스에 의해서 우리가 산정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 안으로 들어가고 나오는 그런 경계, 이런 경계들이 바로 어플리케이션 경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 경계는 규모 산정하실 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고객과 꼭 사전 협의 또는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정전 기능 점수 산정은 중간에 마스터 파일, 데이터 또는 테이블이 있고요. 그다음에 PC가 이렇게 있는데 PC에서 보시면 update master file, 실제 속에 있는 파일을 업데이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업데이트 하려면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뭐 그런 EI 기능이라는 게 존재하고요. 뭐 구체적인 설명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실제 PC에서 손으로 입력해서 들어가는 파일 EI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이 마스터 파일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레포트가 출력이 되죠. 그래서 레포트가 출력이 되는 EO 기능도 존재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PC에서 입력해서 조회하는 화면 EQ, 이런 조회 화면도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EI, EO, EQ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기능들, 그러니까 입력하는 기능, 레포트 출력하는 기능, 조회하는 기능, 이런 기능들은 우리가 그 마스터 파일에서 기준을 잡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하면서 이제 타 시스템에 있는 데이터 또는 테이블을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데이터가 바로 EIF 파일인데요. 뭐 구체적인 거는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기능 점수 산정할 때 크게 이렇게 5개의 어떤 유형으로 구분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중간에 테이블 모양이, 그 데이터 모양이 두 개가 있죠. 내부에 있는 마스터 파일, 내부에 있는 파일 IRF, application boundary 밖에 있는 외부 참조 파일 EIF, 그리고 내부 파일로 데이터가 들어가는 기능 EI, 나오는 기능, 오른쪽에 보면 EO, 또 나오는 기능이죠. 나오는 기능이죠. EQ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ILF가 뭔지, EIF가 뭔지, EI, EO, EQ가 구체적으로 어떤 설명은 드리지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 안으로 데이터가 들어가는 기능, 나오는 기능, 그리고 내부에 있는 데이터뿐 아니라 외부에 있는 참조하는 데이터도 있다. 요 5개의 어떤 개체가 바로 기능 점수를 구성하는 기본 항목들이다. 또는 기본 개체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정계수인데요. 그 위에 보시면 이제 데이터 transaction 산정하고 그다음 보정계수였었죠. 보정계수는 그 소프트웨어 사업 대가 산정 가이드에 나와 있는 프로젝트의 특성을 반영하기 위한 5가지 항목인데요. 그래서 이 항목은 기존에 이미 로직이 다 정의되어 있어서 그 아래에 보시면 규모, 연계 복잡성, 성능, 운영 환경 호환성, 보안성 이렇게 5가지의 보정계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그 구체적인 로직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뒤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 5개의 보정계수에 대해서 그 값이 가질 수 있는 상한선, 하한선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규모는 0.89에서 1.28, 뭐 보안성은 0.97에서 1.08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5개의 보정계수가 가장 높은 값 5개를 뭐 가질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상황에 따라서 가장 낮은 5개를 가질 수 있을 거고, 보통은 중간중간 섞여서 이제 골고루 이제 보정계수를 가질 텐데요. 그렇게 하면 최종 결과는 max 2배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리고 가장 작은 값은 65% 수준으로 이제 감소하는 그런 보정계수 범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모 보정계수입니다. 규모 보정계수의 사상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규모가 커지면 생산성은 증가하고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생산성이 다시 감소하는 그런 추세를 보임에 따라서 아래와 같은 이런 로그 함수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산정 방식이 있는 식을 자세히 보시면 0.4057 곱하기 로그의 기능점수 값 빼기 7.1978의 제곱 더하기 0.8878, 뭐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기존에 앞에서 만약에 기능 점수를 산정했다 라고 하면 그 기능 점수하고 써 있는 글자 자리에 그 값을 넣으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로그 함수 계산은 좀 헷갈리신다고 전혀 염려하실 필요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기능 점수 산정하는 양식에 자동으로 반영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단 500FP 미만일 경우에는 1.28 이렇게 값이 상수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3000FP를 넘었을 경우에는 1.1530 또 이렇게 상수화가 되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500과 3000 요 사이에 기능 점수가 존재할 경우에만 위에 로직을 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대형 프로젝트인 경우는 3000 기능 점수가 상당히 넘는 경우가 많으니까 무조건 1.1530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연계 복잡성 보정 계수인데요. 이 보정 계수는 연계 기관 수가 많으면 복잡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보정 계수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연계 기관이 첫 번째는 없다. 하나에서 두 개, 쭉 해서 10개 초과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연계 기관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증 계수 값은 커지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번에 수행하고자 하는 또는 유지관리하고자 하는 사업의 특성이 어떠냐라는 부분을 이제 식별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파악하셔서 여기 다섯 개의 그 항목 중에 이제 선택하면 자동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계수를 적용이 된다, 계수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성능 요구 수준에 대한 보정 계수인데요. 우리가 기능을 구현할 때 어떤 사용자의 성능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 보정 계수는 그에 대한 요구사항이 어느 정도이냐라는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1번부터 5번까지가 있는데요. 1번은 응답 성능에 대한 뭐 특별한 요구사항이 없다. 밑에 쭉 가면 갈수록 이제 요구사항이 구체화하고 추가적인 요구사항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중간 정도에 보시면 피크 타임이 중요하고 처리 시한이 명시되어 있다.
또 마지막 5단계를 보시면 요구사항, 응답 성능 요구사항이 엄격하여 설계 단계부터 성능 분석이 요구되거나 설계 및 구현 단계 성능 분석 도구를 사용한다. 예. 그래서 상당히 어떤 그 복잡한 어떤 요구, 어떤 까다로운 요구를 하고 있는 경우가 이제 아래의 부분이 될 거고요. 그래서 보정계수도 보시면 0.91부터 1.09 정도의 보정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영 환경 호환성 보정계수인데요. 응용 소프트웨어 설치 운영 환경이 상이한 정도가 어떠냐, 뭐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내용도 보시면 운영 환경 호환성에 대한 요구사항이 없다. 그다음에 2번은 있긴 있는데 동일 하드웨어, 동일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운영된다. 아래에 보시면 이제 훨씬 더 이제 복잡한 그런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 환경에 대한 호환성이 1번 좀 단순하다든가 없다든가부터 시작해서 5번 복잡한 구조, 그 구조에 대한 현황을 파악하셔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도록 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 마지막 부분은 보안성 수준에 대한 보정계수입니다. 어떤 secure coding, 웹 취약점 점검, 암호화 점검, 개인 정보 보호, 이런 어떤 보안 관련된 요구사항이 있느냐 없느냐 또는 어느 정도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난이도 수준을 보시면 위에 말씀드린 네 가지 어떤 항목 중에 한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 1번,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또는 그 이상이 있으면 이제 5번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마찬가지로 최초에 나와 있는 어떤 RFP라든가 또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이라면 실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 최종 보정 후 기능 점수 산정하는 부분인데요. 이때는 우리가 앞에서 그 보정 전 기능 점수를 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보정 전 기능 점수는 데이터 기능이라고 하는 뭐 내부 데이터, 외부 연계 파일, 뭐 INF, EIF, 그리고 transaction이라고 하면 아직 구체적인 말씀은 안 드렸지만 EI, EO, EQ라고 하는 그런 항목들이었었는데요. 그 전체 합한 값에다가 방금 보신 5개의 보정 계수를 곱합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 원래 보정계수, 보정전 기능 점수에다가 보정계수 5개 곱한 값이 이제 1보다 크면 증가할 거고 1보다 낮으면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 예시를 보시면 원래 보정전 기능 점수가 10,000 function point였는데 보정계수 5개를 곱한 값이 만약에 1.2다 라고 보면 보정 후 기능 점수는 12,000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정 계수는 현재의 상황, 뭐 RFP에 제시한 내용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읽어보시고 선택, 선택, 선택하면 되는 거라서 뭐 특이사항은 별로 없고요. 요거보다는 왼쪽에 있는 보정전 기능 점수, 그러니까 기능 하나하나를 보면서 데이터 기능, transaction 기능을 산정하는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규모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정 후 기능 점수가 하나 있고 보정 전 기능 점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규모라고 하면 여기 두 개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 소프트웨어 사업대가 산정에서 말하는 규모라고 하면 그때의 규모는 보정 전 기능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정 계수를 곱한 여기 보정 후 기능 점수는 어떤 계산상에 나오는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는 보정 후 기능 점수 여기에다가 곱하기 단가를 해서 금액이 나오는 그 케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론상의 수치라고 보시고 이 프로젝트에서 이번 사업에서 어떤 기능 점수가 얼마냐라고 하면 보정 전 기능 점수를 말씀하시면 됩니다.